이 제품은 카이전자 고출력 전기 오토바이인데요. 이 바이크는 배달용으로도 완벽하고 출퇴근 시에도 정말 유용해요. 특히 강력한 파워 덕분에 오르막길에서도 문제없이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귀여워서 어디서든 자신있게 타고 다닐 수 있어요. 무엇보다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. 리튬 배터리로 충전도 간편하고 긴 주행거리 덕분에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이에요. 슈퍼쏘코TC 60V 30H 1500W 전기 바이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바이크는 클래식한 디자인과 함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요. 특히 70kg의 중량에도 불구하고 주행 시 안정감이 정말 좋답니다. 가로 1924mm의 넉넉한 크기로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최대 속도는 계기판에서 75km/h까지 도달할 수 있어요. 안전인증도 완료되어서 안심하고 탈 수 있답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 블랙, 그린, 블루, 베이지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에요. 고객 서비스 또한 친절해서 더욱 기분 좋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. 이 바이크와 함께라면 일상이 더 즐거워질 거예요. 이든테크 전기 전동 스쿠터 줌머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프리미엄 72V 배터리와 1500W 모터의 조합으로 속도는 최대 70km에 달해 출퇴근이나 배달용으로 딱이에요. 완조립 상태로 배송되어 바로 타고 나갈 수 있는 점도 너무 편리하죠. 다만 충전 시간은 8시간이라 미리 계획하는 게 필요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실용적이어서 일상에서 스타일을 잃지 않게 도와준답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